네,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부경 경마장 최초로 오백 승 대기록을 달성하신 김영관 조교사님 만나뵙고, 자, 십구 조 마방이 이 좋은 성적이 어떻게 나오는가 그 과정들을 한번 취재를 해보겠습니다. 조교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백 승 축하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일단은 뭐, 어, 뭐 짧은 기간에 최초로 이제 부산 경마장이 생겨서 이제 오백 승을 하게 됐는데, 그거야말로 영광이라고 생각을 하고, 뭐, 우리 마방 식구들이 이렇게 최선을 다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또 마방 식구들에게 그 공을 돌리셨는데, 저 뒤에 보면은 그동안 이뤄 오셨던 많은 뭐 업적이랄까 이런 사진, 그런 결과들이 사진으로 이렇게 많이 뭐 너무 많아가지고 일일이 살펴보기도 어려운데요. 주요 이제 그레이드급 경주들 그 우승한 그 휘장을 마수해서 이렇게 해주시죠. 그거를 잠깐 이렇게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자, 뭐 이천구 년도 사월 케이알에이컵 마일 휘장이 있는데 어떤 마필이죠?
오늘 이제 그 당시에 상승일로하고 이제 남도제합.
예, 동반 입상했던.
어, 어, 이제, 이제 그때 이제 상감마 생겨가지고 이제 여기서 부산에서 상승일로 남도제합 뛰고 한 달 후에 서울 가서 또 상승일로 남도제합 또 우승한 거. 예.
예. 자, 옆에 휘장은 그랑프리. 자, 대망의 이천십 년도 그랑프리 우승마 휘장이네요.
음, 사실 이제 사실 그때 큰 기대는 갖지 않았는데 이제, 이제 어, 미스터 파크, 지금은 없죠. 미스터 파크가 이제 그랑프리 우승해줬던 그거죠. 예.
다른 마방에서는 볼 수 없는, 어, 씨씨티비 화면인데 어떤 용도입니까?
음, 이거는 이제 그 마방에서 뭐 그동안에 이제 그 크고 작은 사고라든지 이제 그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씨씨티비를 그 마방 하나하나마다 다 이렇게 설치를 해놨어요. 어, 그래서 말이 이제 뭐 누웠다 일어났다 또 그 다음에 말이 또 그 뇌갈이라고 있는데 이제 그런 문제가 생겼을 때 당직자가 이제 전체적으로 한눈에 볼 수 있고 또 어, 말을 관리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한눈에 볼 수 있고 또 뭐 외부 침입을 이렇게 뭐 누가 들어왔나 이런 것도 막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거거든요. 어, 근데 이게 설치를 해놓고 보니까 참 그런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해외 출장 중에서도 이거 직접 또 체크하신다는 얘기도 있던데.
음, 아무래도 이제 뭐 멀리 출장을 가고 그러면 말이 이제 문제가 생겼을 때는 제가 이제 그, 어, 결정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클로즈업 해서 어디가 문제가 생겼나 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이제 보기도 하고, 근데 뭐 해외 출장 가서는 이제 출장 갈 일이 별로 없으니까 간혹 한 번씩 써먹는데 그것도 또 귀찮더라고요.
예. <laughs> 예.
<laughs> 이제 이게 이제 마필 관리 그 우리 집에 그 말을 관리하고 있는 그 현황판인데, 이제 딱 한눈에 이제 볼 수 있게끔 뭐 어떤 말이 뭐 어떤 마주 말이고 뭐 부마가 뭐고 뭐 모마가 뭐고 뭐 그다음에 뭐 산지 뭐 출생일 암수 그다음에 이제 체중, 이제 날짜별로 체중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만큼 이제 신경을 써서 이제 관리를 하고 있다는 그런 건데요. 이걸 보면 이제 한눈에 다 알 수 있는 거죠.
어, 명마의 산실답게 그 팬들이 좋아하시는 그 명마들이 상당수 포진하고 있는데, 그 관심 마필들 한두 한두 한번 자세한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탐나 형제인데, 어, 일단은 일본에서 계속해서 부중이 올라가고 있고, 아무래도 거리를 좀 짧은 거리를 주로 쓰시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이 말 자체가 좀 스피드가 좀 강하잖아요. 그리고 또 이제 부마가 몬트블루 자마다 보니까 그 단거리에 굉장히 좀 스피드가 있어서 빠르거든요. 그래서 우승하기가 편하고, 물론 이제 천팔백도 우승을 했는데 아무래도 입이 좀 강하니까 이 앞에 선행을 하게 되니까 입이 좀 강해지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단거리 쪽에서 이제 전개하기가 쉬우니까 이제 많이 주로 출주를 하고 있는데, 장거리를 하게 되면, 어, 장거리도 소환해내는데 말이 입이 강하니까 기수가 전개하는데 많이 힘들죠. 그래서 지금 자꾸 이제 일군에서 이기니까 자꾸 이제 부중이 이제 올라가는 거는 이제 기정사실이고, 또 사실 이제 부중이 좀 올라가더라도, 어, 지금 뭐 육십 킬로미터 미만에서는 뭐 수월하게 이겨줘야 이 명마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 마필은 앞으로 퀸즈 투어 마지막 관문에 강력한 우승 후보로 대두될 마필로 알고 있는데, 어떠, 앞으로 기대치는 어떻습니까?
우리 이제 감동의 바다는 이제 외산 암말 지금 현재 일 군인데, 음, 스타트, 조교 그 발주 검사를 하는 과정에서 약간 그 뒤에 좀 문제가 있어가지고 지금 출주 주기가 좀 늦어지고 있는데, 현재는 뭐 건강하고, 어, 지금은 이제 십일월 달 그 경남 도지사배인가요? 예. 거기에 지금 이제 암말 상강경주 마지막 관문 거기에 이제 초점을 맞춰두고 있는데, 그 말 상태는 건강하고 뭐 거기에서도 잘 뛰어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뭐 내년까지도 어 제가 이제 관리만 잘 한다면 좋은 성적을 거둘 것 같습니다.
어, 지난 일요 일요일 경주에서 또 이번엔 선입으로 우승을 차지하고 이군으로 승군한 와일드 명호. 데뷔 초부터 상당한 기대를 갖고 계시던 마필인데 앞으로 향후 기대치는 어떻습니까?
우리 이제 그 와일드 명 같은 경우에는 뭐 저도 이제 많은 관심을 갖고 있지만 뭐 어떻게 보면 뭐 저희 마필들은 뭐 제가 뭐 제 자식들이나 마찬가지로 전부 다 관심 가지고 있는 건 사실인데, 특히 이제 어렸을 때 그 비절 쪽이 좀 안 좋아서 어 구매를 하자마자 이제 휴양 갔다 와서 이제 지금은 이제 경주를 뛰고 있는데, 어제죠, 어제 사실은 이제 천사백 미터에 어 별정 경주다 보니까 어, 우리 마필이 상금을 많이 벌어서 이제 오십칠을 달게 되고, 다른 마필들은 또 현저하게 체중이 좀 적게 달고 이렇게 뛰게 됐는데, 사실 좀 긴가민가 했었어요. 그리고 조교 때 조금 말이 좀 쿠세가 있어가지고 날씨도 덥고 그래서 어, 특히 이제 마주님이 신경을 많이 쓰는 마필이에요. 그런데 다행히 그 김용근 기수가 경주 전개를 잘 해줘가지고 비가 오는데도 불구하고 어, 뭐 결국 인기말은 접히긴 접혔었는데 그래도 뭐 최선을 다해서 뭐 좋은 결과를 내가지고 일 등 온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이군으로 승군을 했는데 승군후 기대치도
어, 저는 뭐 이 군뿐만이 아니고 일 군까지도 무난히 갈 걸로 생각을 하는데, 사실 뭐 디와일드 캣이 뭐 우리나라에서 뭐 서울의 싱싱캣이라든지 뛰고 있는데, 저희 마방에는 디와일드 캣보다도 혈통적으로 또 좋은 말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실.
자, 마필이 미국 경매에서 십일만 불에 경매에 낙찰받아오신 마필로 알고 있는데 기대치는 어떻습니까?
음. 음. 이게 이제 위닝 디자인 투, 어, 저희 이제 그 위닝 디자인이라는 그 국산 마필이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말이름이 저진 상태에서, 어, 마주님이 구매를 하셔가지고 이제 한국에 오게 돼서 위닝 디자인 투라고 이제 이름을 지었습니다. 어, 근데 이제 일단 이게 부마가 레몬트라키라죠. 예. 근데 일단은 그 쪽에서 브리잡을 십 초 일에 했고, 그래서 이제 며칠 전에 주행 검사를 합격한 마필인데, 체중은 한 사백육십 킬로그램 정도. 근데 그 주행을 하는 그 자세가, 어, 제가 보기엔 이제 마음에 들더라고요. 굉장히 그 내용이 좋았고, 어, 시월 달에 이제 신마 경주에 이제 투입을 시킬 예정인데, 어, 저도 이제 암말이다 보니까, 어, 물론 이제 돈도 비싸지만 기대치가 상당히 있는 마필이고, 앞으로 이제 저희 마방에서 암말로서 또, 음, 큰 대형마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내년도 퀸즈 투어까지 염두에 두고 구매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섣불리 이제 그거는 좀 장담하기 이제 뭐 한데, 어떤 좀 좋은 말들이 지금 암말들이 가격이 풀리면서 이제 들어오게 되는데, 최선을 다해서 좋은 성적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암말, 포입 암말 최강자로 지금 기대를 받고 있는 동투자인데 유월 이십사일 이후에 경주 이후에 좀 공백을 가졌는데요. 그 이유와 지금 상태 좀 여쭤보겠습니다.
음, 뭐 마필 상태가 어디 뭐 특별히 뭐 어디 안 좋은 건 없어요. 어, 저희 마필들은 약간만, 음, 조금 이상하다, 뭐 그렇다고 해서 어디 특별히 무슨 뭐 어디가 뭐 잘못되고 이런 게 아니고, 지금 조금만 뭐 좀 컨디션이라든지 여기 좀 떨어졌다 그러면 다리가 이상이 있어서보다도, 어, 일단은 한 번쯤은 그동안 열심히 뛰어줬기 때문에, 어, 휴양을 한 번씩 중간중간에 한 번씩 보내는 그런 상황인데요. 갔다 와가지고 말이 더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 이제, 예, 집에서 동투자의 이제 부마가 또 몬트블룩이잖아요. 이상하게 저희 마방에는 그 몬트블룩 자마라든지 암말들이 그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마필도 이제, 어, 구월 달에 경주 출전을 한번 할 텐데, 뭐 좀 요번 주 이제 핸디캡이 이제 얼마를 받느냐에 따라서 이제 출주 여부가 이제 결정될 예정입니다.
자, 이 마필은 대망의 오백 승을 일궈낸 포리스트 볼드인데 이 마필 앞으로 기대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이 포레스트 골드 마필은, 어, 저한테 일단 오백 승을 안겨줬고, 또 이제 그 모마가 그 포레스트 챔프 자마고, 모마가 이제 그 부마가, 그리고 모마가 볼드 디마 자마인데, 뭐, 뭐, 부마도 부마지만은 그 모마 쪽에 혈통이 제가 알기로는 좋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지금 현재는 지금 뭐 이제 이 군에 이제 입성해서 있는데, 그동안에 이제 좋은 성적으로 쭉 와줬고, 뭐 마필도 굉장히 건강하고 경주 정기하기도 입이 굉장히 부드러운 마필이에요. 음. 그런데 이 마필 같은 경우는 이제 장수경매에서 이제 경쟁이 붙다 보니까 팔천오백을 주고 샀는데, 사실 팔천오백까지는 이제 좀 비싼 가격에 샀는데, 그 경쟁이 붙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됐는데, 뭐 그게 이제 우연의 일치인지는 모르겠지만 백 승, 이백 승, 삼백 승, 사백 승, 오백 승 이렇게 테이프를 끄는 말들이 다 뭐 일 군에 올라가서 잘 뛰고 있습니다, 현재. 예, 그래서 뭐, 어, 어, 백 승은 제가 이제, 음, 그때 당시 뭐, 어, 이름은 잘 생각이 안 나는데, 이제 그게 이제 일 군까지 뛰어줬고, 그 다음에 삼백 승에는 이제 누리최강, 제가 사백 승은 이제 미스터, 아, 파크가 이제 해준 걸로 알고 있고, 어, 오백승은 이제 프레스트 볼드가 해줬고, 어, 근데 요 마필도 사실 이제 상당히 좀 기대를 갖고 있는 마필이에요. 어, 지금 어디 뭐, 뭐 나쁜 데는 없고 굉장히 건강합니다.
자, 이 마필이 어제 그 특별 경주 출전 취소가 돼서 좀 아쉬움을 남겼던 마필인데 어디 크게 이상이 있어서 취소하신 건지.
그래서 이게 이 마필은 이제 아이엠 넘버원인데 지금 오전 사승 이착 일 회 하고 지금 이 군에 지금 어제죠. 어제, 어, 특별 경주에 이제 우승 후보로, 어, 예상이 돼 있었었는데, 사실 어제 뭐 좀 다리가 좀 안 좋아서, 어, 출전 취소를 시켰는데, 예, 지금 뭐, 지금 초기 같아요. 약간 그 좌전지 쪽에, 음, 그, 굵은 쪽에 좀 문제가 좀 있어가지고, 어, 출전 취소를 시켰는데, 사실 뭐, 뛰어서 경, 좋은 경주 성적은 낼 수 있는데, 뛰고 나서 이제 그게 문제예요. 그, 건이 특히 이 약하다 보니까 중간 부위가 좀 문제가 생겨갖고 지금 이렇게 보시다시피 붕대를 해놨는데, 어, 제가 지금 마침 또 초기에 발견이 돼가지고 출주 취소를 하게 됐어요. 근데 지금 이 상태에서 한 뭐 이 개월이나 뭐 삼 개월 정도만, 뭐 또 짧게는 뭐 한 달 반 정도만 이렇게 치료 잘 해주면 경주에 이제 투입해서 좋은 성적을 낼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어저께 내가 이제 이거를 모르고 출전을 강행해서 했다 그러면 앞으로 영영 볼 수가 없는 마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이 마필은 이제 요거만 치료하고 나면 좋은 성적으로 그 아마 일 군에 가서도 뭐 최강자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마필이 칠 전 오 승 이 착에 복승률 백 퍼센트를 달린 거 암말 기대주인데 뭐 암말임에도 오백이십 킬로그램 대 거구. 근데 이제 일월 이십구일 우승 이후에 좀 공백이 있습니다. 어디 상태가 안 좋았던 건지 좀 듣고 싶습니다.
음, 뭐 아까도 이, 이 마필은 용두성인데 아까도 이제 에, 말씀드렸지만은 저희 마필들은 항상 조금만 안 좋아도 어, 휴양을 그런 보내는 그런 분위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말도 어쨌든 열심히 뛰어줬기 때문에 한 번쯤은 이제 넓은 초원에 가서 좀 뛰어다니다가 휴가를, 휴가를 보낸 거죠. 휴가, 어? 열심히 뛰어준, 뭐라 해야 되나, <laughs> 말, 휴가 보내고 이제 왔어요.
예.
와, 근데, 근데 휴가를 이제 보내놨는데 그쪽 목장에서 조금 문제가 좀 생겨가지고, 어, 이제 다시 이제 복귀하기까지 조금 시간이 좀 걸렸는데, 지금 이제 출주를 앞두고 있는데 좀 큰 문제는 없고, 앞으로 이제 음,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 저 이제 대통령배까지도 이제 생각하고 있는 마필입니다.
예, 지난 오크스에서 좀 많은 전개상에 좀 불리함을 극복 못해서 아쉬움을 남겼었는데요. 앞으로 향후 기대치는 어떻습니까?
이 마필 오버파워는 제가 이제 암말인데 뭐 사실은 크게 뭐 기대는 처음서부터는 안 했던 마필이에요. 근데 이제 이 모마 논놀로브죠. 그 마필이 그 자마들이 좀 뛰길래 그냥 혈통적으로는 좀, 좀 밋밋한 부분이 좀 있어요. 어, 그런데 이제, 이제 이번에 오크스배에서 좀 기대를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오크스배 뛰기 전에 그 특별 경주 한번 나갔다가 경주를 뛰면서 그 건 쪽에 굉장히 그 찍히면서 치명상을 입게 돼가지고 한 달 정도 오크스배 뛰려면 그 주기가 남았었었는데, 어, 항생제, 소염제를 많이 투여하고 치료를 많이 빠른 시일 내에 하다 보니까, 어, 소염제를 많이 맞게 되면 아무래도 컨디션이 많이 떨어지고 그래서 그 회복이 좀 늦더라고요. 근데 요번에 이제 경주 오크스배 뛰고 나서 요번에 이제 출주하게 되는데, 요번에 상당히 좀 기대를 지금 많이 가지고 있어요, 제가. 그리고, 어, 또 조교를 하는 기수도 다른 때보다도 또 컨디션도 좋다 그러고, 요번에 또 기수를 또 유현명 기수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아마 좋은 성적을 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핸디캡 경주다 보니까, 음, 상대적으로 이제 핸디캡을 또 얼마나 받느냐에 따라서 이제 성적이 좌우되는데, 어쨌든 뭐 좋은 성적 거둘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컨디션 봐서는.
이 마필은 앞으로 십구 조에 내년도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는 신의 마필로 알고 있는데 어떤 마필입니까?
이 마필은 이제 그 모마는 완다린 게이트, 그 다음에 이제 부마가 이제 매니피자마인데, 또 뭐 보시다시피 완다린 게이트 하면 뭐 레인메이커, 대상경주 먹은 마필도, 또 남도제약 이런 마필도 있는데, 사실 이 마필이 이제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이 세 마필인데 말이 한 오백이십 킬로미터 나가고 말 자체가 굉장히 잘생겼어요. 근데 제가 이 마필은 사실은 그, 어, 우리 마방에 이제 미스터 파크라는 마필이 이제 사고로 인해서 이제, 어, 지금은 사라졌는데, 그 마필보다도 이 마필이 정말 이렇게 된 데에는 제가 더 이 가슴이 아픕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지금 그 목장에서 조그만 상처 때문에 퇴행성, 무릎에 퇴행성 관절염이 와가지고 뭐 이제 경주를 지금까지는 별 문제는 없는데, 이 퇴행성 관절염이라는 거는 경주를 뛰면 뛸수록 이제 문제가 반드시 생겨요. 생겨서 경주 마루는 이제 결국에는 이제 못 쓰게 되고, 어, 그리고 강도가 더 세지면 무릎에 약간 이제 무리가 오면서 무릎을 나중에 결국에 절게 돼서 이제 못 쓰게 되는데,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무릎이 지금 비정상적이에요. 네. 마체라든지 뭐 이런 좋은데, 그래서 참 이 뛰는 모습을 좀 뛰는 모습을 좀 봤으면 좀 좋았을 텐데 그걸 못 보니까 내 그 조교사 생활을 하면서 가장 그, 응? 뭐 좀 한 부분이 좀 남을 것 같아요. 이 마필은 흠, 흠이 될 것 같아요. 정말 아쉬운 마필입니다. 네. 막 어쨌든 뭐 나중에 그 뭐 퇴행성 관절염으로 해서 그 결국에 이제 못 뛰는 그날까지 뭐 한두 번은 뛰게 될지 모르겠는데 정말 뛰는 모습을 좀 멋진 모습을 한번 보여주고 싶습니다.
자, 라온 프라다 신예 마필로 기대치가 상당히 큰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떤 마필입니까?
이거는 이제 그 라온 프라다라는 마필인데, 어, 포인마예요. 포인마 암말인데, 일단은 이제 주행검사는, 어, 지금 합격해 놓은 상태고, 어, 지금 감기가 걸려가지고 좀 있는데, 앞으로 이제 감기 치료가 끝나고 나면 이제 데뷔전을 치르게 될 텐데, 어, 몸무게는 한 오백이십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 좀 한 십오 킬로그램 정도는 이제 조교를 통해서 줄여야 되고, 그래서 제가 상당히 그 신마지만 기대를 지금 하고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네. 이거는 이제 인디밴디라고 이 세 신마예요. 이것도 이제 주행검사를, 어, 통과해가지고 이제 경주 데뷔전을 준비하고 있는 마필인데, 이런 이제 뭐 삼 세 후반, 사 세쯤에 이렇게 뛰어질 마필인데, 지금 말이 지금 더 지금 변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부마가 이제 액톤파크고, 모마가 이제 풀리인데, 그 풀리에 자체가 그 모마가 혈통이 굉장히 좋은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저도 상당히 지금 기대치를 가지고 천천히 이제 쓰면서 이제 조숙형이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좀 개월이 좀 차야지 좀 좋은 성적을 낼 것 같은데 좀 기대해도 될 마필입니다.